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OCI입니다. OCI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OCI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좀 감소하면서 밀렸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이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 당일 수급도 이제 개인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좀 밀렸다. 그러면 수급상으로 현재는 안 좋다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 전저점이, 전저점 여기를 이탈하면 이쪽에서 지금 받치고 있는 라인도 많지만 요 추세대 하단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얘는. 그러면 요까지 밀리거나 아니면 여기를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을 봐야 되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 다 저항이잖아요. 구름대 밑에 있고 이평선 다 위에 얹고 있으니까 저항이다. 현재 상태에서는 물론 위로 갈 수도 있지만 저 같으면 여기를 최소한 넘어간 다음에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십이만 칠천 원, 십이만 팔천 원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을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차트 조금만 줄여주면 칠월 이십구일 날 말씀드렸네요. 여기서 이제 상승의 목표치 여기까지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하락의 목표치는 아직 좀 덜 왔어요. 들어오고 리바운딩이 나왔다. 요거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요거 차트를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날짜 하나 쓸게요. 현재 상태에서 상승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짧게 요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 이탈하면 별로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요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이탈된 전저점은 무조건 일단 손절치고 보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요렇게 빠지는 N자형이 돼요. 요렇게. 그러면 십일만 천 원, 십일만 이천 원의 매수 관점 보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 잡고 가는 거죠. 왜냐면 크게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상방으로 보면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가 이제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눌렸고, 그럼 얘는 N자형이 요렇게 잡히는 조그마한 N자형이 나요. 십일만 팔천 원 정도. 요까지 갔을 때 이 백이십선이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올라탔다가 한번 밀릴 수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쪽까지도 가능해요. 슈팅 나오면. 근데 일단 목표치는 여기고, 올라갔다가 다시 눌렸다가 그리고 이십일선이 이렇게 급하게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횡보를 하면서 치고 가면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눌리고 이쪽에 뭐 이탈된 전저점 있고 뭐 이러니까 여기를 다시 지지해주면 이렇게 두 마디 한 마디 해서 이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크게 빠지게 되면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이 N자형 정도 여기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N자형은 저 위에 있는 N자형이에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요.
이 N자형은 인 거예요. 인 거예요. 이 N자형하고 요 N자형하고 얼추 마주치는 요 추세선 하단에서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 rebounding 먹으러. 그렇지 않으면 최소한 여기를 넘어간다면 매수 관점을 보셔라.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